십이. 관우와 화타. 옛날 중국 삼국시대에 관우라는 장군이 살았어요. 관우는 몸집이 아주 크고 눈썹도 새카맣게 짙었어요. 게다가 용기 있고 무예가 뛰어나서 늘 위풍당당한 장수였지요. 천하무적 관우는 바둑을 무척 좋아했어요. 전쟁을 치르는 동안에도 병사들과 바둑을 두며 지친 몸을 달래곤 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관우 장군이 부하들을 이끌고 적군의 성을 공격하러 갔어요.
모두 공격하라!
그때 독화살이 날아와 관우의 오른쪽 팔에 퍽 하고 꽂혔어요. 재빨리 화살을 뽑았지만 화살 쪽에 발라놓은 독은 뼛속까지 퍼지고 말았어요.
장군, 이대로는 무리입니다. 군대를 철수시키고 치료를 받으셔야 하옵니다. 그럴 순 없다. 성을 계속 공격하라!
장병들은 관우를 설득하였지만 관우는 싸움을 멈추지 않았어요. 결국 전쟁은 승리하였어요. 하지만 관우의 오른팔은 퉁퉁 부어올랐지요. 이 소문을 듣고 화타라는 의원이 관우를 고쳐주러 부랴부랴 달려왔어요.
장군님의 상처가 생각보다 깊군요. 서둘러 수술을 해야 합니다. 내 상처를 어떻게 치료하실 건가요? 팔꿈치를 짠 다음 뼈에 스며든 독을 긁어내고 약을 바른 뒤 상처를 꿰맬 것입니다. 많이 아프실 테니 기둥에 고무줄을 연결하여 팔을 꽉 묶고 눈을 가린 상태로 수술하겠습니다.
마취약도 없이 생살을 째야 하는 수술이기에 팔을 묶고 눈을 가릴 것을 권했지만 관우는 껄껄 웃으며 말했어요.
무슨 대단한 수술이라고 그럴 것까지 있습니까? 저는 바둑을 두고 있을 터이니 그대로 수술을 진행하시지요.
그리고는 마량이라는 상대와 바둑을 두기 시작했습니다.
아, 난 무섭지 않으니 알아서 치료해 주십시오.
화타는 날카로운 칼로 살을 찢어 조심조심 뼈를 깎아내기 시작했어요. 옆에 있던 사람들은 얼굴이 하얗게 질린 채로 벌벌 떨며 지켜보았어요. 하지만 정작 관우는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바둑을 두고 있었지요.
아니, 그런 묘수가 있었다니. 역시 마량 자네는 대단한 고수일세.
조금 지나 독이 퍼져 있는 뼈를 다 긁어내고 소독을 한 뒤 상처를 꿰매었어요. 관우는 얼굴에 땀을 뻘뻘 흘리고 있으면서도 빙그레 웃으며 말했어요.
오, 나의 팔이 멀쩡해졌네요.
화타 선생은 진짜 뛰어난 의사시로군요. 그러자 화타가 감탄하며 말했어요.
제가 한평생 의사 노릇을 해왔지만 장군처럼 대단한 사람은 처음 봅니다. 뼈를 깎는 수술을 하면서 비명 한번 안 지르고 태연히 바둑을 두시다니 과연 듣던 대로 하늘이 내려주신 명장이십니다.
관우와 화타는 서로를 칭찬하며 허허허 웃었어요.
<laughs>
<laughs> 함께 생각해봐요. 바둑을 배우면 관우 장군처럼 용기 있고 인내심 강한 어린이가 될 수 있을까요?